안녕하세요. 종이에 연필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청소력입니다. 저자 마쓰다 미스히로, 출판사는 나무 한그루입니다. 청소의 사전적 의미는 더럽거나 어지러운 것을 쓸고 닦아서 깨끗하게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눈에 보이는 청소만 청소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청소는 외적인 것에서 마음으로까지 이어지는 아주 중요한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것처럼 마이너스를 제거하고 플러스를 끌어당기는 청소력을 배우고 우리도 공간 청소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도 깨끗하게 청소해보면 어떨까요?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력의 두 가지 파워. 더러운 것이나 더러운 상태를 그대로 방치해두면 거기에 마이너스의 자장이 생기게 되어 자꾸 나쁜 사태를 끌어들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마이너스 요인을 제거함으로 인해, 즉 청소를 행함으로써 저는 인생을 바꿀 수 있었고, 이렇게 청소에 의해 극적으로 자신을 둘러싼 환경과 인생을 변화시키는 힘을 저는 청소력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청소에는 분명히 힘이 있습니다. 주변 상황을 바꾸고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지금의 나에서 새로운 나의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고 자신이 소망하는 인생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힘이 바로 이 청소력입니다. 이 청소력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적극적으로 더러움을 제거함으로써 마이너스의 에너지를 없애고 문제를 해결하는 마이너스를 제거하는 청소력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 마이너스를 제거하는 청소력을 토대로 해서 그 위에 적극적으로 목적을 가진 플러스 에너지를 추가함으로써 강력하게 좋은 것을 끌어당기는 플러스를 끌어당기는 청소력입니다. 마이너스를 제거하는 청소력은 당신에게 점점 밑바닥으로부터 기어올라와 본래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파워를 제공합니다. 한편 플러스를 끌어당기는 청소력은 당신에게 어떤 꿈도 이루어주는 강운 파워를 제공합니다. 이 청소력의 두 가지 파워로 당신의 운명은 극적으로 호전되어 갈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 두 가지 파워의 구체적인 효과와 사용 방법은 제이 장과 삼 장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버리는 것으로부터 새롭게 태어난다. 쓰레기나 잡동사니 같은 오래된 것이나 불필요한 것은 그 자체가 마이너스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물건을 버림으로써 마이너스의 원인을 제거하고 마이너스를 불러들이는 자장에 제동을 거는 것입니다. 버린다는 것은 쓰레기 등 불필요한 것을 버리는 것은 물론이고 생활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 이외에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버린다는 행위는 새로운 자신이 되기 위해서 불필요한 요소를 버려나간다는 것입니다. 버리지 않으면 새로운 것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새로운 운명도 오지 않습니다. 이것은 법칙이므로 잘 기억해 두십시오. 청소력에 있어서 버리는 시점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 과거, 미래의 시점으로부터 당신이 새롭게 태어나려 하는 것을 방해하는 마이너스 에너지를 제거합니다. 첫째, 현재 매일매일 생활 속에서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는 것을 버린다. 마음에 나쁜 영향을 주는 모든 것을 버립시다. 예를 들어 가십거리로 가득 찬 저속한 잡지, 극악한 공포, 성인 비디오 등등.
그런 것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점점 쌓여나갑니다. 그것이 방해 자장을 끌어내려 당신의 에너지를 매일매일 빼앗아가고 무기력하게 만들어냅니다. 또다시 쌓일지도 모르지만 이번 기회에 한번 마음먹고 버립시다. 둘째, 과거. 과거의 깊은 생각을 버린다. 특히 버리기 힘든 것이 과거의 영광입니다. 먼지에 쌓여있는 트로피가 그 상징적인 예입니다. 이것은 과거의 당신이 트로피이고 현재의 당신은 먼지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또한 과거의 여자나 남자의 사진이나 편지, 선물 등도 놓아두고 싶어 합니다. 이것은 과거에 자기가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지 등을 증명하기 위해서 버릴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결국 과거에 살고 있으려는 것입니다. 마음 먹고 과감하게 버리십시오. 세 번째, 미래. 미래에 대한 기대와 불안을 버린다. 세 번째는 미래에 대한 기대를 버리는 것입니다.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언젠가라는 것은 오지 않습니다. 언젠가 시간이 있을 때 스크랩북을 만들 예정으로 신문기사를 잘라낸 것, 언젠가 쓸지도 몰라서 가지고 있는 자료, 언젠가 바자회에 출품할까 생각하고 있는 선물로 받은 식기 세트, 이런 것들은 당신의 미래에 대한 기대와 미래에 대한 불안을 나타내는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모아놓은 상태에서는 밝은 미래는 다가오지 않습니다. 용기를 내서 과감하게 버리십시오. 가장 밑바닥에서도 기어 올라올 수 있다. 지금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은 인생의 희망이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본래 자신이 어떤 자신이었는가를 망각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고통이나 슬픔, 아주 밑바닥이라고 생각되는 상황에 처하더라도 반드시 기어 올라올 수 있는 존재입니다. 반드시 가능합니다.
청소력에는 밑바닥으로부터 다시 살아날 수 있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고통 속에 빠져 있다면 우선 청소부터 시작하십시오. 만약 당신 주변에 우울증을 겪고 있는 분이 있다면 청소를 권하십시오. 그 사람이 청소를 할 기력이 없다고 하면 당신이 청소를 대신해 주세요. 당신마저도 청소를 할 기력이 없다면 당장 제가 당신의 방을 청소해 드리러 가겠습니다. 상쾌하게, 확실하게, 선명한 공간을 매일 만드십시오. 조금씩이라도 좋습니다. 청소력을 실천하십시오. 반드시 가장 밑바닥에서도 기어 올라올 수 있습니다. 믿으세요. 청소에는 힘이 있습니다.